제이콩 아빠되기.
뽀뽀?
오랜만에 시청 왔어요.
영빈아, 엄마한테 뽀뽀. 으짜.
오늘 무슨 일로 왔죠? 우리 작년에 서울영상 크리에이터로서 서울시랑 콜라보 영상 5개 제작했는데 올해 또 서울영상 크리에이터에 뽑혔습니다. 여기저기서 박수 소리 들리는데? <laughs> 정빈이 덕분에 올해도 서울시와 좋은 육아 영상들 만들게 됐어요.
에스컬레이터 하행적.
네, 오늘 발대식이 있는 날인데 시민청, 시청 아래에 있는 시민청에서 한다네요. 작년 서울영상크리에이터 처음 시작할 때가 4개월이었으니까 너무 맛있잖아.
정빈이 걸어서 내려가 볼까? 걸어서.
신발 신기고 걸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처음에?
귀여워.
짠. 정빈아, 걸어 다닐 거야?
드라이브를 하면서 서울을
사람도 엄청 많이 왔네.
영상 크리에이터 사기 여러분을 환영하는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촬영 주기는 팀별 격월 한 편을 제작하게 됩니다. 따라서 팀별 총 1년간 네, 그래서 오늘 발대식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활동이 개시되고요. 드리겠습니다. 또한 촬영하시다 보면은 협조 사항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때는 우선 팀별로 사전에 충분히 협의를 하신 후에
박수 쳐.
D하고
영상 크리에이터 시작하면 위촉장을 주거든요. 위촉장 주는 시간.
위촉장 민지와 소고 이하 내용 같습니다. 위촉장 제이콩 아빠되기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잘 나와.
채널 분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좋아하잖아.
위촉장 받았어. 위촉장 받았어?
위촉장, 팀 지도 이하 내용 같습니다.
마음에 드나 본데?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어떠한 신기한 좀 사람과 돈을
둘, 셋, 레디, 액션! 안녕하세요, 위가스입니다.
공감을 하면서 이런 콘텐츠를 제작을 하는데 이번 기회에는
서울에 있어요. 시간센터라던가 그런 걸 조성한
정말
코 나와.
아니, 진짜 하얗게.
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여기도 해줘.
손뼉을 짝.
서울에서 태어나고 자라서 서울에 있어요.
아이고, 자.
그래서 저는 서울에서 지금 보니까 외국인
손뼉을 짝. 손뼉을 짝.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정빈이 하나, 둘, 하나, 둘.
가자, 가자.
아우, 신나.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이쪽으로 갈까?
<laughs> 와.
저장하면 어떻게 돼? 이메일 전송 있다.
이메일 전송. 이메일 전송 완료. 확인해볼까? <laughs> 정빈이 봐. 자기 좀 모자라다, 근데.
그래?
아쉽. 올해도 한번 열심히, 우리 가족 열심히 잘 해봅시다.
네, 먹을까?
정빈아, 자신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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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잘해보자, 정빈아.
네! 네! 네!
올해도 잘 부탁해.
정민아 만세! 사랑해요! 사랑해요!
되겠다. 안녕.